오늘 강경화 장관한테 질문하기 전에 피피티 하나를 띄우신 걸로 봤는데 그거 혹시 왜 띄우신 거예요?
아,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이에요. 그때 이천십사 년 십이월이죠. 그때로 말하면 이제 북한에서 예, 김정은의 고모부 장성택이가 처형된 지 딱 지금 일 년이 됐던 상황인데, 그 이후에 북한에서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처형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역상 처음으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이사교였는데, 그때 이 문제를 상정시키면서 우리 현재는 오준 대사가 육십여 개 대표단 앞에서 절절히 호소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우리 남한 주민들에게 있어서 남이 아닙니다. 우린 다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좀 북한 주민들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 돌려주시고 좋은 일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라고 절절히 호소했는데, 그때 이분의 연설이 너무 명연설이어서 짧은 오 분 연설이었지만 연설이 끝나자마자 장내는 숙연해졌고 일부 대사들의 눈에는 눈물까지 막 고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 년이 지난 오늘 북한 인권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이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됐는데, 그처럼 당당하고 훌륭했던 우리 대한민국 외교의 모습은 지금 유엔에서 그 어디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 피피티 띄웠는데, 오늘 제 질의 내용을 보시기 전에 먼저 여러분께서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당시 유엔 주재 우리 대한민국 대사였던 오준 대사님의 그 명연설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강경화 장관에게 한 질의와 강경화 장관의 대답을 이제 한번 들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제 심정이 왜 이렇게 참울하고 답답한지 아마 여러분은 이해되실 겁니다.
Because for South Koreans, people in North Korea are not just anybody's. We only hope that one day in the future, when we look back on what we did today, we will be able to say that we did the right thing for the people of North Korea, for the lives of every man and woman, boy and girl who has the same human rights as the rest of us. Thank you.
장관님, 장관님께서 보시는 저 화면은 육 년 전 우리 대한민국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북한 인권 문제를 처음 상정시킬 때 유엔 주재 우리 대사가 한 명연설입니다. 그때 우리 대사는 육십 개여 개 나라 대표단이 참가한 그 앞에서 북한 주민들은 그저 아무다가 아니다. 우리 남한에 계셔서 그들은 그저 아무다라고 아무다 아니다고 연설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를 향해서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옳은 일을 했다고 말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장관님 기억에도 아마 생생히 남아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이 대한민국 대사 이 명연설은 평양에까지 보고돼가지고 오늘도 전 세계에 유엔에서 가장 유명한 명연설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육 년이 지난 오늘 우리 국민이 피살된 이 순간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은 우리 유엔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없습니다. 북한 주민이 아니라 우리 국민이 희생당했는데 정말 참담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국-, 장관님께서 피격당한 공무원 형님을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형은 장관님께 유엔 등 국제무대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해 줄 것을 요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월 십삼일 유엔에서 미국, 일본, 캐나다, 스위스 등 서방 나라들이 모여서 북한 인권 결의안 작성을 위한 회의를 했는데 우리는 초청받고도 회의 직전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장관님, 초청받고도 직전에 불참을 통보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우리는 작년에 공동제안국에 참여를 안 하기로 제반 사항을 고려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는 그 공동제안국에는 참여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아직 그거는 문안의 마지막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그런 상황에서 어, 공동제안국의 초청에 응하기보다는 그 이거를 주도하고 있는 이유와 그 긴밀히 소통을 통해서 우리의 입장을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관님, 우리 국민이 피살된 이 순간에도 다른 나라들은 지금 두 팔을 벌리고 지금 결의안 초안을 작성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도 참가하지 않는다. 저는 정말 이것이 과연 옳은 처사인가 되묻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가 안 참가하니 이십삼 일 유엔 킨타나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제삼 위원회 화상대화에서 뭐라고 말했냐. 이번 이 사건은 명백한 인권 유린이고 또 민간인을 사살하는 저 행위는 즉시 손질해야 한다. 유엔이 나서서 이야기하고 우리가 가만히 있으니, 장관님, 이러한 상황이 지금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헌법에는 국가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이런 불가침의 기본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살해당한 이 현장에서 지난 육 년 동안, 육 년 전에 보여줬던 저 당당한 대한민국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 이 참담한 현실을 보면서 저는 장관님께, 그러면 이 대한민국에서 외교부의 존재 가치는 어디에 필요하고 장관님은 왜 그 자리에 앉아 있는지 저는 장관님께 되묻고 싶습니다. 장관님, 얼마 전 피해 공무원 아들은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도 다시 아빠 아들을 할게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 외교의 이 모습, 장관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그 아들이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아들로 태어나고 싶을까요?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유가족의 그 아픔에 대해서는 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어, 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의 그 킨타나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은 북한의 인권 문제를 전담으로 어, 임무 부여를 인권이사회로부터 받아서 매년 인권이사회 또 이, 어, 총회에 이것을 보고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우리 그, 어, 어, 전 지도원의 그 피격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는 킨타나 인권보고관으로서는 충분히 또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면서 그것을 상의에 보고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상의에서 그 대화에 참여를 하면서 네.
예, 장관님, 저는 오늘 장관님께, 예, 장관님, 그거 제가 이야기하는 건 킨타나 이야기를 듣자는 게 아니라 장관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육 년 전 우리 유엔 주재 한국 대사는 자기 입장을 옹호하고 있는 북한 대표단을 향해서 영어로 이야기해야 되지만은 매우 짤막하게 한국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젠 좀 그만하시죠. 이 한국말 한마디에 북한 대표단은 침묵했고 더는 대응하지 못했으며 결국은 북한 지도부를 향해서 우리 대한민국 대사는 짤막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강경화 장관님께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젠 좀 그만하시죠. 그리고 유족의, 유족을 위해서 그들의 호소에 귀 좀 기울이시고 우리 대한민국 외교가 유엔에서 우리 국민의 살해된 이 비통한 사건을 가지고 좀 나서주세요. 이 한마디 절절히 호소하고 싶습니다.